네, 그레이입니다. 한번 좀 생각을 해봤어요. 네, 제가 생각하고 있던 거는 그런 아기용품은 늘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던 거였는데 또 뭐가 있을까 좀 한번 생각을 하느라고 한번 끊어갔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두 번째로는 오히려 부동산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이런 운송수단 있잖아요. 택시라든가. 근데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의 대부분의 돈 되는 사업은 다 국가가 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사실은 저는 국가 그 뭐 알리바바라든지 뭐 이런 것도 뭐 마윈인가요? 전 그런 사람들 그렇게 믿지 않아요. 저는 들러리라고 보는데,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는 기본적으로 그런 공산 그 나라에서 지원이 없으면은 개인 사업으로 그렇게 클 수가 없어요. 예, 여러분들이 순진하셔가지고 그 사람이 뭐 사람은 들러리일 뿐이에요. 대부분 이런 하드웨어는 국가에서 다 밀어주. 우리나라 재벌들이 예전에 뭐 잘해가지고 한 게 있나요? 다 국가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서 재벌이 탄생한 거잖아요. 뭐 자유주의, 민주주의도 이런데 공산주의는 더더욱 그렇죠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인간의 뭐 그런 성공 이런 거는 너무 좀 한 반도 믿지 마세요, 그냥. 예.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. 공산주의 국가는 돈 되는 건 다 국가가 장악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절대로 외국에 잘 끼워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못 살든 잘 살든 간에 공산 사회주의 국가는 자존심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렇게 뭐 우리는 사실은 돈 된다 그러면은 사실 우리나라는 막 팍 숙이잖아요. 근데 이 공산주의는 굉장히 자존심이 세요. 예, 그래서 뭐 옛날에 그래서 전쟁할 때도 뭐 미국도 이기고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도 저는 저만 한국 사람이고 다 베트남 사람들하고 이제 파트너들이 베트남 사람들이잖아요. 엄청나게 자존심이 세요. 예. 예를 들면 한국의 날씨 겨울에 추울 때 오잖아요. 내가 너무 추워, 걔네들도 물론 겨울 옷이라고 하고 이제 코트 같은 걸 입고 오는데 굉장히 덜덜덜 추워해요. 그러니까 제가 목도리나 코트를 빌려주려고 하면 안 입어요. 절대 안 입습니다. 예. 모르겠어요. 그 사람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번에도 이제 왔었을 때 조금 가을인데 쌀쌀하길래 제가 외투를 벗어서 줬더니 괜찮다고. 굉장히 자존심 셉니다. 예. 중국도 마찬가지예요. 베트남은 더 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나라에는 자존심이나 이런 걸 건드리면 절대 안 돼요. 예. 예전에 중국에서 무슨 섬 있잖아요. 그 문제로 베트남에 뭐 이렇게 딴지를 걸었다가 베트남에서 중국 물건들 Made in China 써져 있는 거 완전 금지했어요. 예. 그런 나라예요. 예. 그 나라들의 자존심 무지무지 셉니다. 예, 우리나라는 그렇게 못하잖아요. 여기저 눈치 저기 강대국들 눈치 보느라고. 그런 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. 예. 그래서 이거 뭐 소수결, 다수결 뭐 근데 소수결, 민주주의, 뭐 공산주의 하는데 <clears throat> 요런 문제는 한번 뭐 정치라고 그래야 되나 뭐 하여튼 이런 체제 문제에 대한 거 한번 또 나중에 한번 다뤄볼 건데, 일단은 그런 운수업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나라에서 일단은 운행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게 가능한지 모르는데 우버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베트남 우버도. 근데 굉장히 잘 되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이용해본 사람들이. 그래서 이쪽도 괜찮아요. 왜냐면 뭐 우리는 자금력이 조금 되면은 차를 뭐 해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프랜차이즈 중에서 뭐 지금 그 빵집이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. 파리바게트인가? 뭐 하여튼 뚜레쥬르인가? 하여튼 그거 말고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근데 거기가 입맛이 좀 달라요. 똑같은 것 같은데 조금 달라요. 그래서 프랜차이즈로 먹는 쪽으로도 굉장히 괜찮아요. 제가 봤을 때. 예. 가격이나 뭐 이게 솔직히 좀 문제긴 한데 그런 거 가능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하여튼 뭐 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요런 쪽도 괜찮으니까 생각을 해요. 너무 물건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뭐 미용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미용샵을 하나 낼 수도 있고, 약간 문화는 익히셔야 될 거예요. 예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이 대부분 가서 실패하는 이유가 우리나라에서 하던 대로 하려고 그래요. 우리나라에서 하던 대로 저기 하고, 물론 그렇게 해서 되는 데도 있죠. 그 빵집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똑같이 그냥 하거든요. 우리나라에서. 사실 근데 빵집은 변형시키기가 애매하잖아요. 그게 그래서 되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예를 들면 헤어라든지 이런 거는 그 나라마다 똑같은 것 같은데 그 헤어스타일들이 굉장히 유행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를 조금 캐치를 잘 하셔야죠. 우리나라에서 유행한다고 우리나라에서 깎던 대로 깎아주면은 걔네 두상이나 걔네 얼굴에는 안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. 네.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하면서 베트남에서는 뭐가 될까? 마무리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다음 편에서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안 찍을 수도 있어요, 근데. 네. 생각나는 대로 막 말하기 때문에. 네. 일단은 생각나는 대로 제가 느꼈던 그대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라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굿모닝 잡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잉!